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신정욱의 일상일기입니다. 와! 오늘도 역시 하교 브이로그 찍겠습니다. 오늘 역시 하교 브이로그 찍을 건데요. 네, 여러분 근데 제가 지금 뭐가 달라진 거 있지 않아요? 그동안 찍었던 브이로그랑. 네, 오늘 우산, 이게 바로 이 우산이죠. 네, 지금 비 밖에 지금 여러분 안 보이시겠지만 비가 이렇게 옵니다. 그래서 오늘 우산 쓴 거예요. 이제 시작할까요? 네, 가시죠. 어휴, 어, 오늘 진짜 비가 너무 많이 왔어요, 정말. 아니, 학교 끝났는데 진짜 비가 너무 많이 내린 거예요. 어우, 진짜 갈 때 진짜 무서웠어요. 막 천둥번개까지 우와 우와 이러면서 쳐갖고 막 이렇게 쳐갖고 정말 무서웠어요. 저 정말 진짜 깜짝 놀랐다니까요. 어우, 진짜 무서웠습니다, 여러분. 오늘 참, 와, 진짜 이렇게 무서운 학교는 처음, 진짜 진짜 처음이에요. 이렇게 무서웠던 학교는. 어휴, 여기 다행히 천둥번개 안 치는 것 같아요. 여긴 다행히. 어휴, 아까 천, 청주에선 번개 엄청 쳤거든요. 진짜 무서웠거든요, 그때는. 어휴, 소리 너무 커갖고요. 소리가 너무 크고 막 장난도 아니었어요. 비도 엄청 내리고. 네, 어휴, 오늘 비가 진짜 많이 왔어요. 어휴. 날씨가 맑다고 합니다, 여러분. 그나마 다행인 거는. 아, 이제 추석 이틀밖에 안 남았어요, 여러분. 네, 풍성한 추석 되세요. 네, 이제 내일 모레면 추석이에요, 여러분. 벌써 추석 연휴예요. 추석 아니고. 네, 어우, 그래도 비가 오지만 기쁘네요. 내일 모레 추석이어서. <laughs> 네. 네. 이 지하철장에서 촬영 끌 겁니다. 왜냐면 거기 안에 들어가면 알다시피 제 집이 나오잖아요. 그럼 안 돼. 제 집에 가는, 제 집 어디 사는지 다 나오잖아요. 그럼 안 되잖아요. 그 개인정보 나오면 안 되잖아요, 여러분. 그래서 저는 가리려고 합니다. 네. 아, 어쨌든, 어우, 진짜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무서웠어요. 어, 여러분 보시죠. 비 엄청 많이 왔었어요. 정말. 여기도 많이 왔네요. 정말로. 진짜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힘들었지만 그래도 내일 모레 추석이어서 행복합니다. 아, 이제 내일 모레만 갔다 오면 이제 오 일 동안 학교 안 가요. 너무, 정말, 정말 기쁘지 않아요? 여러분 추석 때 뭐 하실 거예요? 저는 뷔페도, 추석 때 뷔페 먹고 시험 공부, 시험 공부하려고요. 왜냐면 시험이 얼마 안 남잖아요. 그때 가면 저는.
네. 아, 그래도 비가 왔지만 오늘 기쁜 하루예요. 정말 무더웠지만. 네, 그리고 다 왔어요 지금. 이제 우산은 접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어. 그래서 오늘 하교 브이로그 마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.